별이 두 배라고.
아, 좋아요. 그런 거 좋아요.
난 별이 두 배라고. 응?
자, 시청자들 다 터지게. 자,
못 믿겠어? 난 별이 두 배라고.
오늘은 올레가 쏜다.
난 별이 두 배라고. 두 배.
오빠, 오빠, 두 배래요, 두 배.
못 믿겠어? 난 별이 두 배라고! 나 데이터 두 배잖아. 두 배. 두 배. 두 배.
두 배가 돼, 두 배, 두 배.
두 배.
두 배가 돼, 두 배,
하나. 두 배. 나 데이터 두 배잖아. 두 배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자.
하루 종일 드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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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마. 너는 돈도 안 버는 애가 데이터 그렇게 막 써도 돼?
나? 나 데이터 두 배잖아. 두 배.
두 배? Really?
두 배가 돼, 두 배, 두 배, 두. 데이터 두 배, 두 배, 두 배, 두 배 돼.
두 배, 두 배,
올라잇, all-IP, 올레.